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일 번 라면 좋아합니다.
엄청 엄청 고생했어요. 어떻게 그렇게 시대착오적인 발언, 발언을 할 수가 있습니까? 매우 실망입니다.
아, 이건 보기에도 없었잖아요.
김민규님. 이 번 노인, 삼 번 베프.
저는 일, 이, 삼 번 중복 선택하겠습니다.
소꿉친구에게 운전대를 맡기고 노인을 뒤에 태워서 먼저 보낸 후 이상형과 오진하겠다. 정말 감동적입니다. 너무 멋져요. 야! 지금 이십일 세기야, 이십일 세기! 쓰레기 같은 대답 들으려고 면접관 된 줄 알아! 당신은 왕입니다. 음, 오늘 밤 당신의 침소에 어떤 후궁을 드리겠습니까? 청순한 스타일? 이 번 섹시한 스타일, 삼 번 귀여운 스타일.
중복 선택 일, 이, 삼 번 하겠습니다.
야, 이 쓰레기야. 내가! 이딴 쓰레기 같은 답변 들으려고 면접관 된 줄 알아! 어떻게 그렇게 시대착오적인 대답을 하십니까? 직장 내에서 이런 질문을 받을 경우 바로 성희롱으로 신고한다.
이건 보기에도 없었는데.
김민규님, 탈락.
이거 뭐예요, 이거? 너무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갈게요.
아니, 아니 이 카드는
어, 왜 나쁜 거예요?
드디어 주인을 찾은 것 같군요. 이 색소폰이 당신의 사랑에 도움을 줄 거예요.
이게 내 사랑을 도와준다고?
한쪽 보이세요.
돌파주면 빨리 맞춰볼래요?
야, 밀자!
음, 저랑 코드가 맞는 사람? 부먹 찍먹 둘 셋! 처먹!
처먹! 차차!
차차. 차차.
아유, 우리 한영이가 누굴 닮아서 저렇게 성격이 좋고.
아니, 지금 지금 아, 왜 이렇게 힘있어 이거. 아, 아, 아빠, 아빠. 아, 당신은 뭐 하시는 거예요? 우리 엄마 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네, 죄송합니다.
형님 많이 줘요.
차차. 차차.
여보, 여보, 여보 왜 그래? 여보까지 왜 그래? 이게 다 이놈의 섹스폰 때문이야.
네, 됐습니다.
박수! 차차.